대체불가 퍼포머 현아는 현아다. 현아 씨!
안녕하세요. 네, 놀토 가족 여러분, 현아입니다.
현아가 왔어요. 너무 매력 넘치는 분입니다. 병약미 속에 감춰둔 최고의 춤꾼 던!
진짜 잘 추더라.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던입니다.
오, 지금 아니 옷이 뭐 막 수학 스키 뭐 뭐예요? 무슨 막 아니 그 아니 인간 보석이 인간 보석.
이번 저희 컨셉이 저희가 상상하는 동화를 이제 표현하는 그런 컨셉이어가지고.
네. 네, 동화적인 뭔가를 표현하는. 지금 뭐 살짝 얘기가 나왔는데 드디어 현아던이 아, 듀오로 공식 데뷔를 한다고 합니다. 아, 홍보할 시간이 오프닝밖에 없어요. 마음껏 얘기를 해주세요. 지금 당장요. 예, 좀 부탁드릴게요.
아, 저희 이번 미니 앨범 타이틀곡 핑퐁은 사랑하는 연인들의 티키타카 하는 모습을 가사를 조금 재미있게 담아보았고요.
핑퐁. 음. 어.
옆에 있는 더니 씨가 작사, 작곡한 노래.
아니, 같이 했습니다. 같이.
진짜.
제가 먼저 밥상을 차려주고.
네.
숟가락 얹었죠.
어머.
아니, 같이.
어머, 또 이렇게 챙기네. 어머.
아니,
멋있다. 이게 미래다.
어. 현아 씨가 얘기했는데 놀토의 찐팬이래, 찐팬.
어, 그러게. 어, 너무 좋더라.
네.
놀토 진짜 팬이거든요.
음.
그래서 제가 여기 앉아있으니까 약간 토할 것 같아요.
아, 더, 좋다는 거죠? 좋다는 거죠?
갑자기 극단적으로.
저희 태연, 어, 역시 태연 씨가 또 어, 받아주네.
이런 선배가 어딨어. 다 받아줘요.
선배로서 받아줘.
받아주네, 받아줘.
그러니까 선배 선배지.
어.
저는 집에 있을 때만 봉인 해제가 되는데 딱 놀토 텐션이랑 맞아요.
어. <laughs>
<laughs> 그, 아, 요거다 하면서 막 이렇게 잠옷 입고 춤 따라 추고 그래서 그 찐 텐션을 관람을 해야겠다 하는 마음으로 나왔습니다.
아, 아. 완전.
아, 저는 방송 보면서 그것도 굉장히 신기했어요. 저는 디저트 게임을 조금 잘 맞추는 편이었는데 키 씨께서 나가고 싶은 곳에 나가는 게 너무 멋지신 거예요.
어, 간식 고급스럽네, 디저트 게임. 네.
저거는 최고야.
네. 와, 저건 프로의 모습이다.
신의 경지지 진짜.
너무 멋지다 하면서 봤어요.
네, 오늘 만약 간식 게임에 춤추는 게 나온다면 누가 정답을 맞추든 별 상관이 없어요. 오늘 현아 씨도 오셨고 던 씨도 오셨으니까 요거
아, 그렇지.
아이고, 오늘 십 년간 축판이 벌어지겠구만.
조합으로 한번.
야, 파티가 파리야, 파리.
됐다. 어? 됐다. 잘 들리죠? 어? 어? 자, 탱구 지금 손 들었고요. 오케이, 예약.
이거는 제가 정답이 아닌 것 같아서 저는 먼저 할게요.
오케이.
첫 번째 때 언젠가 다쳐 앞에 마지게 다쳐는 뭔 소리야?
마지게.
어, 나도 나도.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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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아, 비 오는 날 신나게 맞아서.
아니 아니 아니.
아니야. 마지게 맞아 마지게.
옛날 말에 그런 얘기가 있잖아. 비 오는 날 신나게 맞아.
마지게.
그 마지 마지개가 멋지게.
나 들었는데?
멋지게 멋지게 멋지게로 눌려. 멋지게 멋지게.
자, 자, 탱구 씨 들었어요?
나중에. 나중에 다쳐.
와.
나중에 다쳐.
나중에 다.
아, 마지개가 나중에다.
나중에 다쳐 언젠가 다쳐.
어, 맞나 보다, 맞나 보다.
아.
나중에 다쳐. 너 그런 식으로 하다가 나중에 다쳐.
나중에 그러면은 멋지게가 아니라 나중에 다쳐, 언젠가 다쳐 뭐 이런 건가?
뭐 멋지게
오, 그냥 몰라. 믿음이 가는데?
나중 이로 들었.
나중에 나중에.
나중 이로 들었는데 이게 나중에
나중에.
근데 가 가끔처럼 뭐가 있던데.
마지막 줄에
갑자기 가끔 예약 뭐 이런 식으로 들었는데.
그러니까 가끔이란 얘기가 있어.
네, 두 자만 맞추면.
나는 가운데 내가라고 하던데.
그러니까 네가가 있어.
어, 내가 네가 꿀게 해 이러던데.
나는 꿀개를 아까 들었.
네, 꿀게.
꿀게 해.
내가 가끔 내가 꿀게 해.
그럼 뭔데 근데 가끔 뭐?
두 분 내가나 네가가 있어가지고 저는.
아 왜? 어 왔다 왔다.
자, 저는 아까
야, 이 박수는 진짜 정답 박수다 이거. 진짜. 진짜 이때 나오는 박수는.
개, 해 써가지고 그런데 내 꿈 꿔에서 아 그러면 그 꿈을 꿀게 그렇게 내가 슬쩍 아까 바꿨잖아요 글씨를.
예, 맞아요.
근데 가끔이면은 꿈꾸라고 했더니 가끔 꿀게.
어? 해. 가끔.
아 가끔 그럼 가끔 네 꿈 꿀게 해. 네 꿈 꿀게 해. 네 꿈 네 꿈 꿀게.
가끔 네 꿈 꿀게 해.
해. 해. 아, 이것도 딱 맞네.
아, 했더니
가끔 네 꿈 꿀게 해. 어.
자, 지금 지금 탱구도 이해를 못하니까 우리 채리나 씨와 신동엽 씨가 한번 상황을 한번
예,
맞아.
해주세요.
그러니까 전화를 했어.
자, 받으세요. 예.
여보세요. 어. 여비 그럼 잘 자 내 꿈 꿔.
그래, 가끔 꿀게.
이겁니다.
재수 털려 뭐야?
재수 없어요? 채리나 씨 재수 없어요?
재수 왕 털려.
어, 재수 없어요?
어, 재수 없지. 가끔 꿀게. 어, 이거 발음 되게 어렵네.
와, 그렇게?
그래서 이정현 씨도 안 붙어서 막 급하게 하고 간 것 같아요. 어.
가끔 내 꿈 꿀게 해!
가끔 네 꿀게. 가끔 네 꿀게.
어, 이거 꿀게 해.
언니가 말하니까 또 그런 것 같아.
약간 팔랑귀. 그러네.
자, 그러면 여러분 청이를 좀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아, 근데 언젠 가야 언젠 간이야?
그러니까 그거를 만약에 물어봤을 때 아니요 하면 언젠가 아닌 거지.
우리 그냥 단도직입적으로 맨날 물어보니까 첫째 줄에 받침이 세 개밖에 안 들어가나요?
자.
하나.
아, 머리를 쓰게 만들어 막 이렇게.
아니 그냥 정답인 것 같아서.
계산, 계산. 계산 돼요?
컴퓨터가 있어. 사팔육 컴퓨터가 있으니까. 사팔육이요. 자, 청아, 청아, 붐청아.
첫째 줄에 받침이 세 개인가요?
Yes.
오케이.
빠밤 빰 빠밤.
숫자는 셀 줄 알겠지.
네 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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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너무 안 해가지고.
까먹었어.
근질근질. 까먹을까봐.
올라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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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온다.
이럴, 이럴 때 보통 내야.
야,
이럴 때 보통 내야.
사십 대의 자랑이야, 사십 대 자랑. 진짜 제일 잘해.
아니요! 아니요!
오, 오케이.
아니요!
간이네.
간인 거야, 간.
아니요! 자, 아니요 떴습니다. 아니요.
언젠간. 맞아요.
오케이.
언젠간.
자, 현아 씨 정답존으로 이동합니다.
언젠간 맞잖아.
어우, 정답 냄새가 진동을 한다.
네.
아, 아, 진동이.
과연 그럴까요? 자, 좋습니다. 이렇게 정리가 됐습니다. 자, 수정사항 없습니까? 요거 좀 이상하다. 이런 의견 내고 싶다.
받아가야겠다.
자, 어, 새로운 지금
왜 이렇게 귀여워?
전화 이거 먹을래?
강냉이를 건이가 먹고
건씨 갖다 주려고.
아, 저 무서워요. 빨리 해주세요.
불러야 돼. 아니, 노래 부르고 부르고.
아, 오케이.
노래 불러 주세요.
오케이. 나중에 다쳐, 언젠가 다쳐. 잘 전에 꿈꿔 했더니 가끔 내 꿈 꿀게 해.
오!
잘한다.
느낌 좋다.
백 점짜리야.
맞을 것 같아, 맞을 것 같아.
완벽해.
자, 이대로 한 번에 한 번에 맞추나요?
아, 이거 느낌이.
한 번에
제발.
결과 보여 주세요.
이거 맞으면 진짜 힘.
설마 한 번, 한 번 원샷.
가끔씩?
많이 먹자.
제발 먹자.
결과는
아이고, 건씨 강냉이 못 먹어서.
정답입니다.
아, 강냉이 못 먹네.
뭔데? 시도를 못하네. 그렇지, 그렇죠. 자, 손 머리 위로 올리고 shake it. 자, shake it 현아, 현아, 피오가 가져갑니다.
피오!
피오.
보아.
보아.
넘버원?
그리고요.
아, 주얼리인데.
주얼리. 이런 이거 하는 게 나아요. 실패.
아, 야, 해, 해, 알면 해.
빨리 하는 게 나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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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거, 그거.
한해.
한해.
보아 넘버원. 주얼리 슈퍼스타.
주얼리 슈퍼스타.
아, 맞다. 아, 맞는 것 같아.
맞다.
구십 퍼센트 정답. 실패.
어?
아니라고?
아니요?
현아, 보아 선배님의 My Name, 주얼리의 슈퍼스타.
그리고요. 정답입니다.
넘버원이 아니야.
아, 넘버 아 My Name.
자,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면 자
에이스 나간다, 에이스. 와.
최고의 에이스. 여러분, 방금 해외 공연을 마치고 이 자리에 도착한 현아 씨의 무대, 현아 씨의 무대. 어떤 무대 보여드릴 무대, 어떤 무대 보여드릴까요?
슈퍼스타 갈게요.
슈퍼스타 음악
누나 이거 했었지.
Volume up, volume up. 야, 예, come on. Hey, hey. 와, 와,
부럽다. 이게.
자, 간다, 간다.
아, 이거구나. 아, 이거구나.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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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다, 다 같이 따라주세요, 다, 다 같이 따라주세요.
잊지는 마 기억해도 그건 바로 슈퍼스타.
그대 날. Let's go. Wow. 야.
아니, 선이 다르다, 선이 달라. 와.
현재 일 위. 아. 지코와의 약간의 친분 관계가 있고. 네.
사실 여, 여기서 고백을 하자면 이 노래 앨범 발매되기 전에 지코가 먼저 둘한테 보내줬거든요.
고백을 해요. 어? 어?
그래서 둘이 산책하면서 이 노래 분명히 들었어요.
어, 대박.
근데 이걸 못 맞추는 우리는 밥탱구리야.
아, 그러니까 항상 토크의 마지막이 어디로 갈지 모르겠어.
저기 잘 꺾네요.
던님은 아예 모르는 얘기라는 듯한 얼굴로.
잘 꺾어. 산책 안 했어요?
아무 노래였어 그거.
산책 안 했어?
아무 노래는 그거 아니고 우리 둘 같다 이게 하면서.
둘 같다?
아, 맘껏 찢어.
기억나요? 던 기억나요?
맘껏 찢어 왕왕.
전화 받아.
이 부분만 들은 게 아니라 전체적인 거를 쭉 다 들었으니까 사실.
네, 전체적인 건 되게 아름답게 그 상황과 날씨와.
어, 던 기억나요?
네.
안 나는 거네.
큰일 날 뻔했다 지금.
정확히 기억나요.
나 살짝
기억나요.
김효정! 김효정!
아, 현아, 받쓰판 오픈! 아, 앞이 많이 비어있네요.
나나나나 왕왕 나라라라라 전화받아 문자에 나나 그대와 나는 뭐 이런 식의 들어, 들었어요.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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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자, 이제 피오의 받쓰판을.
아, 맞다. 피오가 있었구나. 아이고.
저 죄송한데 여기 사람도 아닙니까?
저는 안 해도 돼요.
아니, 아니 못 듣는다고 안 보는 거예요?
피오 보고 해야지.
예?
뭐, 왜?
그거 두 번 죽이는 거라고.
아니, 괜찮아, 괜찮아.
어? 아까 봤어야 될 거 아니야.
내가 괜찮다니까. 괜찮아. 내가 눈치 없이 내가 괜찮다니까. 참아.
자, 피오 받쓰판 오픈!
아니.
어떡해.
오오오! 어떻게 시리즈 나왔어요? 어떻게?
어떻게?
자, 이건 백 퍼센트 아는 거예요.
이거 안다.
안다.
오케이.
동현이 형 안 봐도 돼?
동현이 형 보고 오자.
빨리 빨리 동현이 거 먼저 보자.
동현이 거 먼저 와.
볼 거예요.
오픈.
볼 거예요?
김동현 오픈. 빨리 김동현 빨리 오픈. 오케이, 빨리 얘기하세요. 빨리.
자, 이제 피오 봐, 피오 봐.
빨리 얘기하세요.
자, 피오 봐, 빨리 봐 그냥.
자,
대박이다.
대박이다.
뭐야.
이 정도 구성 오늘 아주 깔끔하다.
아주 좋아요.
이미
동엽 씨이 만족하셨습니다.
일단 지호 형한테 노래 잘 들었다고.
지아고 블락비장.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자, 비지.
오픈.
Round one?
어, 슬쩍 슬쩍. 스리슬쩍. 자, 불러볼게요.
와, 내용 봐라. 완벽하구만.
은근슬쩍 round one 불량스러운 마크로 전화 받아 문자에도 초성만 가지고 대화를 나눠.
그냥 불, 불량스러운 너무 좋아. 나 나는 골라
그치? 스리슬쩍이 아니라 은근슬쩍.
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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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 아, 라운드 왕왕이구나. 왕, 왕, 왕,
라운드 one, round one. 서로 지금 냉전이라 초성만 가지고 대화하네.
됐다.
일단은 정답에 가까운 한 분 원샷 바로 들어갑니다. 원샷 보여주세요.
<laughs> 왜 이렇게 빨리 해?
원샷, 원샷 들어갔어요. 태워. 아, 태웁니다. 핑퐁. 현아던 핑퐁. 자, 아주 그냥 홍보 요정이에요. 예. 자, 지금 뭐 아는 사람이 지금 없는 것 같습니다.
아니야, 알아요.
왜 그래, 손이. 우와.
렌즈 많이 들어주세요.
이제.